안녕하십니까, 이경준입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부산 금요경주 또 이제 집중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이제 삼월 사 주차 경마고요. 음, 이제 다음 주가 이제 또 삼월 오 주차 경마. 이 삼월 달이 이제 오 주 경마라서 그런지 뭐 고배당이 뭐 그냥 하루 종일, 또 이제 이 사 주 경마 때는 뭐 하루 종일, 또 이제 토요일 같은 경우는 뭐 배당이 뭐 속출하고 어 그러더니 지금 이제 좀 이 그런 무지막지한 고배당보다는 또 이제 저중배당 골고루 지금 이제 배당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또 이제 나름 또 이제 이 배당마 선별을 하기 위해서 어, 수시로 계속 또 이제 배당마 선별에 이제 많은 노력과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지난주도 이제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, 음, 또 이제 배당 경주를 이제 잡아드렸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주 또 이제 삼월 사 주차 경마 때 또 이제 상황을 낼 수 있게끔 또 이제 한 주간 열심히 또 이제 준비를 해서, 어, 배당 마필, 또 이제 시원한 고배당 마필을 잡아가지고 또 이제 상황을 낼 수 있게끔 또 이제 준비를 해서, 어, 찾아뵐 테니까요. 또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고배당 말을 좀 또 이제 시원하게 또 이제 놓고 때려야만이 또 이제 승산이 있는 또 이제 경마라는 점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꼭 참조를 하셔가지고, 어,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, 어, 최대한, 어, 배당 말을 놓고 어떤 이제 상황을 낼 수 있게끔 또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제 마필 간의 전력차가 또 이제 크지는 않아요. 이번 주도. 음, 또 이제 요즘은 레이팅이 진행이 되고 나서는, 어, 뭐 완전히, 어, 뭐 능력차가 딱 구분되는 경주 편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, 또 이제 그래도 요즘 또 이제 점배당이 어쩌다 이제 점배당 팔리는 경주에서 이제 들어오는 입상하는 경주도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어, 또 이제 레이팅이 되고 나서부터는 또 이제 전력차가 이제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이 대끼리보다는 중배당, 또 이제 중배당에서 또 이제 고배당까지 또 이제 노려가면서, 그리고 배당이 또 이제 그렇게 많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요. 최대한 중배당과 고배당 선별을, 그리고 중배당과 고배당을 더 노리시면서 배팅 전략을 세워주셔야지 이 또 이제 승산이 또 이제 있습니다. 배팅에 있어서는 무조건 중고배당에 힘을 주셔야만이 상황을 낼 수 있으니까요. 어, 최대한 중고배당에 포인트를 맞춰 주시면서 배팅 전략을 세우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부산 일 경주 들어보겠습니다. 어, 국산 육등급 천삼백 미터 별정 A형 경주요.
요번 경주는 이제 신예 마필과 거리 적응을 마친 마필, 또 이제 천삼백 미터 거리 적응을 마친 또 이제 이 번 위닝트리, 요 마필이 이제 또 출전을 하고 있고요. 음, 그 외 마필도 또 이제 데뷔전을 하신 마필도 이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 이 번 위닝트리가 이제 진겸이가 기승을 한 가운데 이제 도전이고요. 지난번 이제 입상을 또 이제 호흡을 맞춰서 입상을 해줬던 마필이죠. 이 번 위닝트리. 어, 지난 경주에서 보여준 주폭이라면 또 이제 천삼백 미터 제거리 도전 나서기 위해서 또 이제 컨디션 보강에도 상당히 공을 들였다는 점에서는 이 번 위닝트리가 이제 상승세를 노려줄 수 있어 어, 이 번 위닝트리는 이제 추로 놓고 인정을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도전마로서는 이제 삼 번 킨스파이시 다실바가 기승한 마필이고요. 외곽에는 십이 번 압도적 넘버원 이제 다나카가 기승을 했습니다. 여기 이제 팔 번 슈퍼더문 현정이가 기승을 하고서 데뷔전을 나서는 신예 마필이고요. 어, 십 번 원, 어, 윈드베인 같은 경우는 음, 천이백 미터 입상을 해줬습니다. 어, 천이백 미터 입상만데, 어, 기본적으로는 또 이제 관심은 가져주셔야 될 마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부산 일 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이 번 축에 삼 번입니다. 이 번, 삼 번을 주력을 노리겠습니다. 여기 이제 도전마로서는 십이 번, 팔 번, 십 번을 도전마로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이제 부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별정 A형 경주. 자, 요 부산 이경주는 또 이제 전력이 좀 어느 정도 이제 드러나는 경주, 신예 마필 경주겠습니다만, 이 신예 마필들의 이제 능력이 뭐 크게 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그렇게 좀 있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 편성에서는 전력이 좀 나와주고 있는 이 번 정문 펠릭스, 이성재가 기승을 하고 또 이제 첫 입상을 노리고 있는 마필이고요. 어, 육 번 윈드타임은 공백은 있습니다. 근데 지난번 또 이제 선전을 해서 또 이제 입상을 했던 마필이죠. 다나카가 이제 기승을 했어요. 십육 주 만에 이제 출전이라는 점이 조금 공백 극복이 이제 관건인 마필이에요. 여기에 이제 전력으로서는 또 이제 팔 번 원더로드, 그리고 이제 칠 번 플라잉 슈터가 또 이제 주폭 향상에 신경을 쓴 가운데 걸음 변화를 노리고 있는 마필로 칠 번, 팔 번도 관심은 가져주시면서 부산 이경주 배팅 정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배당은 없습니다만 이제 이 번, 육 번 인정은 어, 또 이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전력으로서는 이 번, 육 번. 여기에 팔 번 도전마, 그리고 이제 칠 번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어, 좀 이 삼봉 마필이 좀 노려볼 수 있는 삼봉 마필이 또 보이면 현장에서 또 이제 삼봉 마필도 어, 노릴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습니다. 다음 부산 삼경주 가보겠습니다.
자, 부산 삼 경주예요. 어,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별정 A형 경주고요. 자, 이번 경주에서는 어, 또 이제 주행 재검을 받고 출전인 가운데 걸음 변화를 노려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음, 지금 또 이제 인기 팔리고 있는 뭐 십이 번 디바인 킹덤이 어, 삼 게이트에서 십이 게이트로 외곽으로 밀린 상태에서 이제 천이백 미터 첫 도전입니다. 뒷심은 있는데, 어, 태연이가 익승을 하고 연승을 또 이제 노려줄 수 있을런지, 또 이제 십이 번 디바인 킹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검증이 좀 필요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이 번을 놓고, 십이 번을 축으로 놓고 들어가 주시기보다는 이번에 이제 좀 인기권에는 좀 밀려 있는 일 번 국대 레전드예요. 요 구 번, 어, 요 일 번 국대 레전드가 이제 우에다 기수와 익승을 하고서 출전이죠. 천사백 미터에서 출전을 했습니다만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긴 한데요. 또 이제 주행 제공 후 육 주 만에 출전입니다. 요 일 번 국대 레전드. 자, 우에다가 익승을 하고서 어떤 이제 초반 강공을 나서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. 게이트 이점까지 좋기 때문에 초반 앞선 선두권 자리 잡고 이제 버텨준다면 일 번 국대 레전드도 충분히 버티기는 노릴 수 있습니다. 요번 경주가 이제 강자가 뚜렷한 강자가 없기 때문에 요 일 번 국대 레전드의 이제 기습을 노려줄 수 있어서요. 요 일 번 국대 레전드, 요 일 번 국대 레전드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일 번 요 국대 레전드, 어, 강력한 도전마로 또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여기에 이제 이 번 도전 세력으로서는 이 번 스톤 포인트, 그리고 이제 삼 번 벌교 마법사, 어, 여기 이제 육 번 메가머신, 지난번 좀 인기 팔리고 고전을 했던 마필이요. 어, 십이 번 디바인 킹덤까지 관심을 갖고 체크를 해 주시면서 부산 삼 경주 패턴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 번 축으로 갈 겁니다. 일 번, 일 번이 축이고요. 일 번 축에 삼 번의 주력이요. 일 번, 삼 번을 주력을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이 번, 육 번, 십이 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셔야겠습니다. 다음 이제 제주 일 경주가 되겠습니다. 어, 제주 일 경주는 이제 제주 육 등급 팔백 미터 별정 A형 경주예요. 자, 요 제주 일 경주, 자, 요 편성에서는 지금 오 번 명성불패요. 요 오 번 명성불패. 지금 이제 동준이가 기승을 하고서 주행검사를 또 받았다, 아니, 주행 검사 후 이제 첫 출전을 했던 마필이고요. 어, 첫 출전에서 이제 삼 차가 났습니다만 걸음 자체는 안정된 출발 능력에 이제 탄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 일 번, 어, 오 번 명성불패의 강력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. 여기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이 번 원더풀 대양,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 한도초가 이제 전현윤이가 익승을 한 마필이고요. 팔 번 장타공주까지 도전마로 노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제주 일경주 패턴 정리해보면요. 자, 오 번, 오 번을 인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오 번 축에 이 번이에요. 오 번, 이 번을 주력을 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도전마로서는 육 번 그리고 팔 번까지 데려는 가 주셔야겠습니다. 자, 다음 이경주 가보겠습니다. 어, 제주만 육 등급 구백 미터 별정 A형 경주고요. 자, 이번 경주에서는 일 번 제주장이에요. 안득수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이죠. 음, 지난번 이제 문현준이에서 이번에 이제 안득수가 기승을 하고 출전인 가운데 일 번 제주장, 어, 또 이제 스포량을 좀 늘려가면서 주폭 향상에 더욱 신경을 썼어요. 지난번 이제 아쉽게 이제 삼 착을 했는데 이번엔 어, 안득수가 기승을 해서 또 이제 강력하게 도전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, 요 일 번 제주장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. 여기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일 번, 어, 사 번 기찬, 음, 그리고 이제 육 번 수비, 여기 이제 팔 번 천용 팔부, 그리고 이제 구 번 파벽 비거까지 체크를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야겠습니다. 자, 이번 제주 이경주 배팅 정리해보면요. 일 번 축으로 갈 겁니다. 일 번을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일 축에 사 번이에요. 일 번, 사 번을 주력을 보겠습니다. 도전마로서는 구 번, 육 번, 팔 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겠, 주겠습니다. 다음 이제 이, 어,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. 어, 제주만 오 등급 천 미터요. 핸디캡 경주. 자, 요 편성에서는 요 십 번 비궁이죠. 장우성이가 익승을 하고 이번에 출전입니다. 게이트가 이제 최외곽 십 게이트겠습니다만 민지에서 이제 장우성이가 기승하고 오십이 킬로미터. 여기에 이제 천 미터에서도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인 만큼 요 십 번 비궁이 또 이제 요 편성 외곽에서도 한 발을 노려줄 수 있어 요 십 번 비궁의 선전을 기대해 주셔야겠는데요. 여기에 이제 도전마로서는 일, 어, 팔 번 인류천하, 어, 여기 이제 사 번 으뜸천하 전현희 기수가 이승한 마필이죠. 육 번 차차웅 원유일 기수, 그리고 이제 칠 번 한라원타 문현준이가 이승을 한 마필까지 관심을 갖고 체크를 해 주셔야겠습니다. 자, 이번 제주 삼 경주는요. 십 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십 번 축에 팔 번이에요. 십 번, 팔 번을 주력을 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도전 세력으로서는 육 번, 그리고 이제 사 번, 칠 번을 도전마로 노려보겠습니다. 다음 이제 제주 사 경주 들어가겠습니다.
자, 이번 제주 사경주는 지금 이제 육 번이죠. 동백천하, 어, 또 이제 박재견이 기승을 한 마필입니다. 어, 육 번 동백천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지난번 사 차 아쉬움을 남긴 가운데 이번에 스포량을 대폭 늘렸던 마필이고요. 어, 요 육 번 동백천하가 이제 천 미터에서는 또 이제 주폭, 어, 향상된 모습에 또 이제 의지까지 보인 만큼 요 편성에서 요 육 번 동백천하의 선전 기대해 주셔야 되겠고요. 도전 세력으로서는 이 번 강해전사 김다영이가 기승한 마필이고요. 또 이제 사 번 진먼목 전현윤 기수 기승했습니다. 여기 이제 오 번 명품행진 김준호, 음, 김준호가 기승을 했고요. 요 칠 번 세계자랑 이제 안득수간이 기승을 해서 거는 변화를 노려줄 마필이 되겠습니다. 자, 어, 배팅원, 또 이제 제주 사경주 배팅원 정리해보면요. 자, 육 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자, 육 번 축에 이 번이에요. 육 번, 이 번을, 육 번, 이 번을 주력을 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도전 마라손은 오 번, 이 번, 사 번을, 아, 죄송합니다. 이 번, 여기서 이 번이 아니라 오 번, 칠 번이죠. 오 번, 칠 번, 그리고 사 번을 도전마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부산 세 개, 아, 부산 세 개, 그리고 이제 제주 네 개 경주를 집중 분석을 해 드렸고요. 어, 저는 또 이제 당일 또 이제 금요일 현장에서 어, 또 이제 승부 경주들, 음, 지금 뭐 오, 육, 칠, 팔 경주가 이제 승부 경주예요. 그리고 이제 부산은, 그리고 이제 제주는 오, 육, 팔 경주를 이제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. 승부 경주에서 또 이제 좋은 또 이제 결과를 낼 수 있게끔 또 이제 준비를 해서, 어, 찾아뵙겠습니다. 어떤 이제 현장 또 이제 승부에서, 어, 제대로, 음, 좋은 결과 낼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래도 이제 지금 요즘, 어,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어요. 그리고 또 다시 이제 목요일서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하고 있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사월 달은 지금 이제 이 주간 토요일 날 이 벚꽃 야간 경마를 시행을 합니다. 어, 또 이제 토요일 되면 토요일만 이제 벚꽃 야간 경마로 토요일, 그리고 사월 오일, 그 다음에 사월 둘째 주 또 이제 토요일까지 야간 경마 또 이제 한다고 하니까요. 그 점 또 이제 체크를 해주시고요. 어, 이번 주 또 이제 삼월 사 주차 경마, 그리고 이제 삼월 오 주차 경마, 삼월 경마, 어, 제대로 또 이제 상황을 낼 수 있게끔 또 이제 철저히 준비해서 고배당 또 이제 마필들 잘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또 이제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기온차가 항상 있으니까요. 감기 조심하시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제 주말에 뵙겠습니다. 어, 또 이제 구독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청취해 주신 동안에 구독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